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1월 24일 수요일 오후 1시 19분, 여기는 부산입니다. 저는 어제요 비엔티엔에서 새벽 1시 비행기를 타고 비행기 싹을 전략하려고요 상해로 해서 돌아왔어요. 근데 이제 제가 돈을 절약해야 우리 애기들 눈이 안 보이고 귀가 안 들리고 말을 못하는 애기들 이렇게 빵을 사주니까 지금 기부가 안 들어와서 다시 돈 벌러 들어왔고요. 이제 제가 뭐 이렇게 막 굉장히 절약을 많이 해요. 그래서 여기 식당도 8,000원이기 때문에 여기로 밥 먹으러 오는 거예요. 다른 데는 다 10,000원이 넘어요. 근데 이제 제 돈을 절약을 하고 집에서 계란 2개를 삶아 갖고 왔는데 상해 오니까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먹고 체해가지고요, 저 중국에서 죽는지 알았어요. 야, 체한 게 이렇게 무섭다는 걸 온몸에 식은땀이 나고 힘이 하나도 없어요. 가지고 그래도 한국 가서 죽자 하고 파듯이 왔는데요, 좀 살아났어요. 그래서 이제 이 집에 지금 밥 먹으러 왔는데요. 은행의 그 지점장님이랑 잘해요, 저한테요. 그 환율도 잘 주고 그래가지고요. 은행에 그 선물 다 돌리고 오니라고 늦었어요. 여기는 이제 11시에서 2시 반까지고요. 오후 5시에서 7시 반까지요. 일요일 날은 쉬어요. 어? 사모님 어디 갔어요?
네.
안 계세요?
아니, 나중에.
에이, 사모님 보러 왔는데 일단 돈 먼저 받아요. 잠깐요. 안녕하세요. 선물 먼저 주고요. 안녕하세요.
잘 다녀오셨어요?
예, 약속 지켰죠? 예, 이분이 커피를 좋아하세요. 아니, 사모님 왜 안 왔어요? 아, 자, 여기요. 여기요, 라오스 커피. 맛있게 놨어요? 물 좀만 내요. 예, 이 집은요, 이렇게 흰밥, 잡곡, 지금 반찬이 다 떨어졌네요. 왜냐면 너무 늦게 왔어요. 이게 뭐죠? 감자 으깬 건가? 이게 무슨 요리인가 모르겠네. 김치, 콩나물, 이거 뭐 이상한 국수네. 사모님, 이게 감자예요? 감자? 아, 감자 으깬 거구나. 예, 오늘의 건강만은 고구마네요. 고구마는 혈당 조절, 체중 관리, 눈 건강 개선, 장 건강 개선 좋네요. 이것도 뭐 모르겠고요. 이거 야채. 이 집은요, 국을 엄청 잘해요. 우리 주방장님이 국을, 이게 뭐지?
사모님 된장국이에요? 아, 시라국? 이 집에 이제 계란이 비싸니까 계란을 안 사요. 갖고 이거 부침개인데요. 부침개 엄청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 집에 맛있는 게 망고. 사람들이 엄청 많이 먹어요. 망고. 그 다음에 야채. 그 다음에 이거 저기 뭐야, 토스트 빵이요. 이 집 손님 엄청 많아요. 지금 시간 다시 볼게요. 예, 1시 22분인데요. 손님 이렇게 많아요. 봐봐요. 예, 여집은요. 사장님 가져갈게요. 8,000원이에요. 엄청 싸죠? 그리고 식권을 사면 이렇게 싸요. 예, 지금 이 집서, 그러니까 오늘 지금 완도로 해서 제주도로 가야 되는데, 제가 이제 체력이 다 떨어졌어요. 체해갖고요. 그래서 못 가고요. 지금 부산이 오늘 비가 온다 온데 비가 안 오는데요. 엄청 더워요, 부산이요, 지금요. 보니까. 라오스는 가을인데. 가지고 이제, 제가 너무 몸이 안 좋아서 오늘은 못 가고요. 하루 정도 쉬었다가 가야 할 것 같아요. 예, 시청해서 고맙고요. 혹시 저하고 부산에 이렇게 시간이 맞으면요, 저 같이, 저한테 연락 주면 제가 사드릴게요. 여기는요, 예, 저 모덕역 3번 출구 바로 앞에 있어요. 예, 예, 예. 모덕역 3번 출구 바로 앞에 있어요. 찾기 아주 쉬워요. 부산이에요. 부산이요. 예, 어우, 저 산 너무 멋있다. 예, 그럼 시청해서 고맙고요. 밥 좀 먹고 힘 좀 낼게요. 아, 그리고 뭔 일이 안 되면요, 010-3376-4938, 010-3376-4938 문자 주세요. 힘내세요. 화이팅.